아, 말씀 증거하는 저는 황은주 목사입니다. 성경 본문은 로마서 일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이며 제목은 사형에 해당하는 자입니다. 어, 본문을 보면 우상숭배, 동성애, 모든 불의, 어, 마지막에 무자비한 자까지 죄 목록들이 어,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절인 삼십이 절에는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셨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죄 목록들을 살펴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죄를 하나도 안 짓고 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하나님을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우상숭배를 하며 하나님은 우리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십니다. 우리 마음에 하나님을 두기 싫어하면 합당하지 못한 일들을 하게 하십니다. 사람은 다 거짓되고 의인은 한 명도 없습니다. 온전하게 선을 행하는 자도 없습니다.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고 말씀합니다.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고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참되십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의로우시며 오직 하나님만이 선하신 분이십니다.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죄를 지은 사람들을 위해 놀랍게도 선한 일을 계획하십니다. 우리 모두의 죄악을 예수님에게 담당시키신 것입니다. 믿는 자는 믿음의 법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가 모든 믿는 자에게 차별이 없이 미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나님은 의롭다 하십니다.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예수님을 영원한 나의 구원자로 믿지 않으면 정죄함을 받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믿고 우리 죄를 자백하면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입니다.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은 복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우리는 우리가 행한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은 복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를 받은 우리는 주께서 우리가 저지른 죄를 인정하지 않는 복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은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신 분이시지만 동등하다고 이야기한 것을 신성 모독죄로 정죄받아 붙잡히셨습니다. 하나님같이 된다는 사단의 유혹에 하나님과 같이 되고 싶었던 하와와 아담도 신성 모독죄를 지은 것입니다.
에덴, 어, 동산, 어, 중앙에 선악과와 생명나무가 있었습니다. 생명나무를 먹으면 영생을 하는데 이 선악과를 먹음으로 해서 이 생명나무도 못 먹게 됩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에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들이 우리와 같이 하나가 되어서 선악을 알게 되니까 생명나무도 따먹고 영생할까 한다면서 이 에덴 동산에서 내보냅니다. 선악과를 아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고유 영역입니다. 사람들이, 사람이 알아서는 안 되는 그러한 부분이었습니다. 하나님과 되고 싶고 어, 하나님과 같이 되려는 신성 모독죄가 우리 안에도 내재되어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육 절에 기록된 말씀에 사형에 해당하는 죄로 정죄함을 받아 마땅히 죽어야 하는 나, 나 대신에 사형수가 되셨습니다. 모든 사람을 대신해서 저주를 받은 바 되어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우리를 의로 여기시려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예수 믿는 자를 그의 피로써 의롭다고 해주십니다. 또한 예수님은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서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모든 사람을 살리려 예수님이 저주받으셨기에 세계 어느 민족이든지 남녀노소 어느 누구나 예수님의 구주임을 믿기만 하면 지은 죄값으로 반드시 죽어야 한다는 율법의 저주로부터 속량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로 죄 사함을 얻습니다. 예수님의 피값으로 영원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마라나타 복음방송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좋아하고 기뻐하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풍성히 넘치도록 우리 마음에 둡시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말씀들을 몽땅 모조리 우리 마음에 가득가득 채웁시다. 지금 이 시간에 영원히 찬송, 찬송받으실 하나님만 경배하고 섬기기로 다시금 새롭게 결단합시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이 끊임없이 펼쳐지시길 축원합니다.